예습입니다. 27, 28단원 해보겠는데요. 27단원의 쪼개어 구하기입니다. 도형을 쪼개서 이제 넓이를 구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핵심 1, 2번 다 중요하겠는데요. 핵심 1번부터 보겠습니다. 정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의 넓이는 삼각형, 자, 디귿, 비읍, 시옷의 넓이의 몇 배가 되는지 구해보자 이랬습니다. 뭐 수선을 그어가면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자, 기역, 니은, 디귿이 이제 전체가 되겠는데, 여기 니은에서 기역, 디귿의 수선을 그으면 요 기역, 디귿을 수직 2등분 하겠죠. 그쵸? 수직 2등분 하게 됩니다. 잘 기억을 해둬야겠고요. 그러면 여기 리을이 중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중점, 반대쪽에 니은, 디귿의 중점이랑도 이렇게 연결을 해볼 수가 있네요. 자, 삼각형의 닮음을 공부한 학생이라면 뭐 충분히 그 다음 내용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리을에서 미음으로 이제 수선을 그었죠. 그러면 어때요? 여기 작은 정삼각형을 또 밑변을 반으로 나누겠죠. 수직 2등분 하겠죠. 그 다음에 미음에서 이쪽으로 또 반대쪽에 평행선을 그으면 이제 중점이 되겠고요. 그래서 자, 여기 또 정삼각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미음에서 비읍으로 또 수선을 긋게 되면 또 수직 2등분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자, 계속 이렇게 중점에서 연결을 하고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그 디귿, 비읍, 시옷이라고 하는 거, 요 삼각형이 되겠네요. 요거하고 전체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넓이를 S라고 하면은 여기도 옆에가 S가 돼서 2S가 만들어지겠죠. 그 다음 변의 길이를 2배 하면 넓이는 어떻게 되죠? 4배가 되니까 이쪽은 2S의 3배가 돼서 그래서 6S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전체 합해서 8S죠. 8S가 되니까, 자, 8S가 되는데 뭐 사실 요렇게 하나하나 다 단계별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죠. 그 비읍 디귿이 한 칸이었을 때 기역 디귿은 그림에서 보니까 몇 칸이 돼요? 8배가 되죠. 자, 길이가 8배가 되면 넓이는 몇 배가 된다? 8의 제곱 64배가 됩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정삼각형 정삼각형, 작은 정삼각형이 2S고, 그 다음에 요 반토막, 우리가 비교하는 요게 반토막이 넓이가 S예요. 그럼 요거 2S에 64를 곱해주니까 어떻게 돼요? 전체 기역, 니은, 디귿은 얼마가 된다? 그렇죠. 128S가 되는 거죠. 그럼 얘네 둘의 관계, 자, 몇 배가 돼요? 128배가 된 거죠. 자, 이제 핵심 2번이 되겠습니다. 정팔각형이라고 했습니다. 색칠한 부분이 전체 몇 분의 몇이냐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이게 정팔각형은 원래 원에 딱 들어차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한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렇게 지름에 해당하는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이 부분이 전체 정팔각형 넓이의 반이 되겠습니다. 반이 되겠죠. 그래서 피자 자르듯이 이런 식으로 자를 수가 있죠. 그러면 한 칸은 전체의 8분의 1이 되겠죠. 8분의 1이 되는데, 자, 여기 이쪽에 이렇게 파란색 요 삼각형을 잘 생각을 해볼게요. 옆에 거 별표 쳐놓은 거랑 넓이가 같죠. 밑변이 같고 높이가 같으니까. 그러면 여기도 8분의 1, 여기도 8분의 1. 그럼 합해서 8분의 2가 되죠. 그럼 여기 색칠한 거는 전체에 어떻게 돼요? 8분의 2가 되겠네요. 여기 전체에 8분의 2가 된다고 써있죠. 그쵸? 그러면 이제 결국은 8분의 2라는 거는 어떻게 돼요? 4분의 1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유제 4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정사각형 두 개를 겹치지 않게 이어서 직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만들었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대각선이 이제 기역, 디귿인데 이 기역, 디귿의 길이가 30이 됐다라고 얘기했네요. 30. 그러면 자, 정사각형 한 개의 넓이가 어떻게 되겠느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기역, 디귿의 길이가 30이다. 우리가 넓이를 구하려면 직사각형 형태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뭐 정사각형을 포함한 직사각형 형태를 만들어줄 수 있으면 좋은데, 이 기역 디귿을 한 변으로 해서 뭐 정사각형이 만들어진다면 뭐 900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정사각형 두 개 붙여놓은 모양을 계속 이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여기 그림을 그려놨어요. 총 9개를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9개를 붙여서 이 대각선끼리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노란색 정사각형이 만들어지겠죠. 노란색 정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 그쵸? 그럼 이제 노란색 정사각형이 넓이는 뭐 900이라는 게 딱 보면 알겠죠? 딱 보면 알겠는데 정사각형 한 개의 넓이가 얼마인지가 이제 궁금해집니다. 그러면 자, 보겠습니다.
여기 파랗게 그리는 거랑 이쪽에 거랑 넓이가 어때요? 같죠? 그러면은 자, 이 속 안에 작은 정사각형이 노란색 안에 몇 개 있는 거예요? 그렇죠. 5개가 있죠. 그렇죠. 5개가 있죠. 그럼 900을 5로 나눕니다. 그래서 하나의 넓이는 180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잘 그려서 풀어야겠습니다. 요거 특강탐구 5번까지 일단 숙제로 해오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28단원 추리하여 연산식 완성하기인데 적당히 눈치껏 원하는 결과를 잘 만들어내야겠습니다. 하다 보면 노가다도 필수입니다. 핵심 1번을 보겠어요. 1부터 9까지의 자연수 중에 8개를 한 번씩 써 넣어서 계산하는데 계산값이 가장 커야 한다고 했습니다. 크게 만드는 거는 이제 곱셈에서 큰 수를 곱해줘야겠고 빼는 건 가장 적게 해줘야 합니다. 곱셈 다음으로 이제 크게 만들 수 있는 거는 덧셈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둘 더한 거에다가 곱셈을 해주고 있어요. 그럼 여기 혼자 곱하는 수는 9가 돼야 합니다. 그 다음 더하는 거는 같이 만나는 게 다음 큰 8, 7을 해줘야겠죠. 나누는 걸 큰 걸로 나누면 되나요? 나누는 건 제일 작아야 합니다. 그래서 1이어야겠고, 그 다음에 이 뒤에 이제 괄호 안에 뺄셈을 적당히 해줘야겠습니다. 근데 여기 빼기, 빼기가 만나고 있어요. 그럼 이거는 뭐가 돼요? 덧셈이 되니까 결국 여기는 맨 뒤에는 큰 수를 써야 합니다. 그래서 987을 썼으니까 이제 6을 써야겠고요. 그 다음에 빼는 거를 최소화 시키려면 여기 곱셈이 결과가 작아져야 합니다. 그래서 2, 3이 만나야겠고 나머지 4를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잘 끼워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핵심 2번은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하나 조작을 좀 해보면 됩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리고 괄호도 쓸 수 있습니다. 알맞게 이 결과물 1, 10, 100, 1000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거 같은 경우는 숫자를 점점 줄여야 합니다. 줄여야 하는데 이웃한 두 수끼리 서로 이렇게 빼는 형태로 만들면 1씩 만들어진단 말이죠. 1씩 만들어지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묶어서 빼주면 1, 1, 1. 그럼 이거 3이죠. 근데 여기 3이랑 같이 빼버리면 다 사라지죠. 그러면 2 빼기 1 해서 이제 1을 만든다. 뭐 이런 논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0도 뭐 그렇게 큰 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뭐 1씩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적절히 변형을 해주면 되겠고요. 근데 100을 만들기 위해서 곱셈을 막 복잡하게 하지 않고 98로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럼 98 묶어 버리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없이 98. 그럼 그 이후에 2만 더해주면 되니까 역시 더하기 빼기 적절히 섞으면 되겠고요. 1000 같은 경우에 3개 묶어주면 됩니다. 987. 그러면 13만 뒤에 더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건 우리 학생들이 충분히 변형이 가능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겠어요.
자, 다음에 유제 2번을 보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기호 5개가 각각 다른 한 자릿수라고 했습니다. 한 자릿수이면서 다른 수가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해보는데 세 번째 거를 보겠습니다. 세모 세모 곱해서 네모가 됐으니까 네모는 제곱수입니다. 한 자리의 제곱수는 4하고 9밖에 없죠. 그래서 세모가 2인 경우와 세모가 3인 경우가 있는데, 자, 네모하고 같이 연결해서 옆에 네 번째 거 봤더니 네모에서 세모를 뺀 게 4 빼기 2 하면 2가 되는데 다른 수라고 그랬는데 동그라미가 2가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네모는 9고 세모는 3이고 동그라미는 6입니다. 그러면 자, 첫 번째로 돌아가서 6 나누기 3 해서 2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6 빼기 2에서 마름모는 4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끼워 맞춰주면 되겠네요. 자, 다음 유제 3번도 눈치로 하는 건데 네모 안에 들어갈 한 자리 숫자가 다 같은 숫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한번 보겠어요. 3으로 나눈단 말이죠. 3으로 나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3으로 나눠서 이제 자연수가 만들어져야 하니까 이게 3의 배수가 돼야죠. 네모 4가. 그러면 24, 54, 84 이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런데 여기 보면은 두 자릿수랑 3을 곱해가지고 대략 결과가 60 근처의 숫자가 나와야 합니다. 60보다는 좀 작은 숫자. 그러면 20 곱하기 3을 하면 60이니까 뭐 대충 잘 끼워 맞춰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50 곱하기 3은 150이니까 현실성이 좀 많이 떨어지죠. 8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2를 써보는 거죠. 빈칸에 2를 써서 검산을 해봤더니 맞습니다. 이렇게 눈치껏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특강탐구 5번까지 숙제로 해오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